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한방구강내과 클리닉 우소영 원장입니다. 저희 구강내과 클리닉에서는 혀와 입안, 잇몸이나 치아, 얼굴에 생긴 병을 치료하는데요. 오늘은 혀뿌리에 빨간 돌기가 생기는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사진 보시면 이렇게 올록볼록 빨갛게 올라온 돌기가 보이시죠? 자, 요 증상에 대해서 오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돌기를 환자분들이 어떻게 발견하게 되시냐면요. 보통 목에 이물질이 느껴지거나 목에 가래가 낀 것 같은 느낌을 받으셔서 입안을 자세히 살펴보신다든지, 혀나 혀 뿌리가 아파서 입안을 자세히 보신다든지, 목구멍이 아파서 자세히 이렇게 들여다 보시다가 여기에 뭔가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시는 경우가 많고요. 아니면 그냥 저희 한의원에 오셔서 혀가 아파서 오셨는데 이제 진찰하는 중간에 저희가 발견해 드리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환자분들은 이게 이제 뭔가 굉장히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혹시 뭐 이게 나쁜 설암은 아닌지, 이게 나만 이런 건지 다른 사람도 다 있는 건지 이런 거를 많이 궁금해들 하십니다. 그래서 이거가 무엇인지 알려드리면 이것은 성곽유두라는 설유두의 한 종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른 사람도 다 있어요. 있는 게 정상인데 보통은 안 보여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유독 두드러지게 보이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보통 아랫배가 차가우신 분들, 아랫배에 냉증이 있으신 분들, 신양허라고 하는데요. 신장에 양기가 떨어지신 분들에게 이 증상이 많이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아랫배는 차갑고 손발도 차갑고 그런데 위쪽으로는 열이 달아오르는 이런 상열하한 증상이 자주 나타나게 되십니다. 자, 저희 환자분 케이스를 보시면요. 여기서 성곽유두 보이시나요? 예, 요렇게 뒤쪽에 이렇게 보이시죠? 이 환자분은 구강작열감 증후군으로 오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혀 전체가 아프고 혀뿌리, 목구멍, 입천장까지 이제 아프셨는데 이게 있으신 건 사실 모르셨고 이제 저희 한의원 오셔서 진찰을 해보니까 요런 이제 경우가 보이셨고요. 요런 성곽유두가 보이면 아랫배 냉증이 있으신 걸로 저희가 이제 판단을 하고 진료를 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 보이시나요? 자, 여기 있으시죠? 요렇게.
이 환자분은 여자 환자분이셨는데 혀가 많이 갈라져 있으셨어요. 그래서 혀 갈라짐, 균열설이 있으셨고 혀가 아파서 오신 경우셨는데 이제 진짜를 해보니까 이렇게 혀뿌리 쪽에 성곽유두가 두드러져 보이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분은 입냄새, 백태가 심하고 입냄새가 이제 있어서 오신 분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그죠? 요 뒷부분에 이렇게 성곽유두가 있으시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 거품침도 이렇게 보이세요. 그래서 거품침이 많으신 분들은 입안이 건조하고 백태가 생길 가능성이 크고요. 또 이런 거품침과 백태가 같이 있고 이 환자분처럼 이렇게 백태가 노랗게 되는 황태까지 있으시면은 좀 더 입냄새가 심해질 확률이 높으신 이제 케이스입니다. 자, 이분도 아까 표지에 보여드린 그 사진인데요. 이분이 이제 좀 잘 보이는 케이스셨는데 이렇게 보이시죠? 네, 이분은 입안이 건조하고 백태가 심하고 입냄새로 오신 분이시고요. 그리고 혀가 아프신 혀 통증도 가지고 계신 케이스셨습니다. 자, 이렇게 성곽유두가 있으시면 아랫배가 냉증이 있다, 아랫배가 차다라고 판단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이제 요거와 비슷하고 혼동되기는 쉽지만 다른 케이스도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요 부분. 요 부분은 아까 그 올록볼록 이렇게 동글동글한 그런 모양하고는 다르죠. 여기가 이제 울퉁불퉁 하면서 혀뿌리 가운데가 울퉁불퉁 하면서 이렇게 솟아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시는 분도 계신데요. 이분은 방광이나 전립선이 안 좋으신 분들이시고요. 여자분에게 이런 게 보인다 하면 방광이나 자궁 쪽이 안 좋으신 경우가 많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혀뿌리에 빨간 돌기가 생기는 성곽유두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네이버에 대전 강남한의원을 검색해 주시고요. 혹시 이제 저희와 상담을 하고 싶으시다면 카톡 전용 번호 010-4618-8275로 이제 카톡을 보내주시면 되고요. 보내주실 때 이렇게 혀 사진을 같이 찍어서 보내주시면 상담에 더욱 도움이 되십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